네, 허접한 놈 이걸 틀리고 앉았냐. P는 십사, H 마이너스 육십오 곱하기 일 점 영오의 T승. 그냥 숫자 때려 넣는 거 아니야. 자, 첫 번째 식을 보면 습도 H가 칠십이래. 그리고 온도 small t가 십이랜다. 그때 피원이래. 그래서 식 하나 써. 피원을 십사분의 칠 일 점 영오의 십 승. 정리, 정리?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영오의 십 승이네. 그냥 뭐 그냥 이대로 둬 그냥. 어, 건들지 마. 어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H가 칠십구고 T가 X인데 사 피원이래. 사 피원은 십사분의 칠십구 빼면 십사네. 어, 일 점 영오의 X승. 그러면 그냥 일 점 영오의 X승이 나온단 말이지. 그러면 여기까지 됐지. 근데 X값은? X값은 뭐겠냐? 요거에다 사 곱한 게 얘가 나온다는 거지, 그치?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영오의 십 승이 P니까 이 P에다가 사만 더 곱하면은 일 점, 사 피원이 되니까 일 점 영오 X승이 나온다는 거잖아. 문제 찾아봅시다. 이거, 이거 이렇게 나누면 이 남아, 이. 근데 가로 안에 주기를 뭐냐면 일 점 영오의 십사 승을 이로 줬어. 그러면 일 점 영오의 십 승 그냥 놔두고 요 이를 일 점 영오의 십사 승으로 바꾸는 거지. 그러면 일 점 영오의 이십사 승이 되잖아. 그게 바로 얘인 거네. 엑스 이십사. 어려울 게 전혀 없는 문제지. 네, 간단하게 넘어갑니다.